새로운 하루, 새로운 시작. 미래의 힘으로 더 깊게 채워지는 우리의 역량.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수업. 우리의 웃음과 꿈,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 창의력과 열정을 다양하게 표현하는 곳. 여기는 교육 공동체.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학교. 바로 인제고등학교입니다. 끊임없는 호기심으로 질문하고 탐구하는 우리의 열정. 현대적 감각 속에서 확장되는 미래의 지평. 건강한 영양소가 가득한 급식으로 얻는 우리의 활력. 함께 키워나가는 우리의 건강과 자신감. 하루하루 커져가는 우리의 꿈.
그렇다면 그 꿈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제 꿈은 걱정 없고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만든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지친 마음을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낭만 시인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미래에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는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결대로의 성장을 위해 인제고등학교는 교육공동체 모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관심과 호기심이 수업의 방향을 정하는 학생 주도 교과융합 자율탐구활동. 이론을 넘어 실제로 수학의 원리를 다양하게 직접 체험하는 수학체험전. 다양한 실험을 통해 지식의 힘을 키워가는 과학 캠프. 생각의 깊이, 통찰의 시야를 확장하는 올빼미 독서. 인문학적 소양으로 세상의 시각을 키우는 인문사회 콜로키움. 하나가 아닌 우리 모두의 힘으로 세상을 바꾸는 인천형 세계시민학교. 우리의 생각을 모아 학교의 미래를 그리는 학생 자치활동. 소통과 협력을 통해 결대로 성장하는 길을 찾아 함께 더 나은 미래를 그리는 학교, 인제고등학교.